콘테와 토트넘이 이번 시즌을 끝으로 재계약하지 않겠다는 이야기들이 나오면서 다음 시즌 토트넘의 감독이 누가 될지에 대한 추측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현재 가장 유력한 감독은 파라티치가 엔리케 감독을 선호한다 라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데일리 메일에서는 토트넘이 콘테 감독을 대체할 가능성이 있는 루이스 엔리케를 관심있게 관찰하고 있고, 그리고 엔리케 감독도 콘테 감독이 떠난다면 토트넘 감독직에 관심이 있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데제르비, 투헬, 포체티노 이런 감독들의 이름이 오르내리고 있는데, 토트넘의 다음 감독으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이름들을 보면 어떤 특징이 있냐? 최근에 토트넘이 선임했던 감독 라인업을 보면요, 무리뉴, 누누, 콘테, 약간 수비적인 감독들을 선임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최근 이름이 나오고 있는 감독들은 엔리케, 데제르비, 투헬, 기본적으로 최근까지 볼을 소유하는 축구를 선호했던 감독들이 계속 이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뜻은 토트넘이 그동안 수비와 역습을 기반으로 하는 축구를 계속 해왔고, 그리고 그 축구에 맞게 감독들을 선임해왔다면 이제는 특히나 뭐 맨유의 사례를 봐도 현재 축구의 트렌드 자체가 볼을 조금 더 소유하고 공격적으로, 그리고 조금 더 능동적으로 경기를 하는 것이 세계 축구의 트렌드다 보니까 조금 더 유연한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감독들을 데려오려고 하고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여기서 약간 우려되는 부분들은 어쨌든 토트넘이 오랜 시간 동안 수비와 역습을 기반으로 한 축구를 해왔기 때문에 다음 감독이 갑자기 볼을 점유하는 축구를 해버리면 체질 개선을 하는 기간이 약간 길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토트넘의 스쿼드와 새로 오는 감독의 스타일이 너무나 맞지 않아 버리면 토트넘이 다음 시즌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다 라는 것이 일단은 문제고, 특히나 뭐 손흥민 선수 같은 경우도 볼을 점유하는 축구에 특화가 되어 있는 선수가 아니다 보니까 손흥민 선수의 활용법에도 아무래도 많은 관심이 쏠릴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지금 이름이 나오고 있는 엔리케, 투헬, 데제르비 이렇게 볼을 점유하는 감독들 중에서 그래도 가장 손흥민 선수를 잘 쓸 수 있는 이름, 그리고 토트넘의 스쿼드와 어느 정도 결이 맞는 이름은 엔리케 감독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왜 그러냐면 엔리케 감독은 기본적으로 바르셀로나와 스페인 국가대표팀, 최근에 맡았던 이 두 팀이 볼 점유율을 아주 높게 가져가는 팀들이었어요. 그런데 엔리케 감독의 특성은 어떤 특성이 있냐면 기본적으로 많이 뛰고 직선적인 선수를 볼을 점유하는 과정에서도 활용을 하는 감독입니다.
예를 들면 바르셀로나가 treble을 할 당시에도 우리가 보통 엠에스 라인에만 집중을 많이 하지만 엔리케 감독이 treble을 거둘 당시의 전술을 보면 메시와 수아레스의 부족한 수비력을 보완하기 위해서 스쿼드에 많이 뛰는 선수들을 배치를 했었거든요. 거기서 가장 중요했던 선수가 라키티치와 네이마르였습니다. 그래서 바르셀로나가 treble 할 당시에는 수비하는 상황에서 기본적으로 두 줄 수비가 만들어졌어요. 라키티치가 메시의 부족한 수비력을 보완해주고, 그리고 네이마르가 수비적으로 내려와주면서 메시와 수아레스의 수비 가담을 최대한으로 줄여주고 뒤에 있는 여덟 명의 선수가 최대한 수비를 해서 막아내는 이런 축구를 했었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네이마르가 수비와 공격을 오가면서 엄청나게 활동량에서 많은 기여를 해줬고, 여기에 대해서 라키티치는 메시의 측면 공간을 커버할 뿐만 아니라 부스케츠의 부족한 기동력을 보완하기 위해서 중원 싸움에도 가담을 해줬고요. 그리고 공격할 때는 메시가 중앙으로 들어올 때 라키티치가 측면 공격까지 가담을 해줬었어요. 그래서 라키티치가 측면 공격, 중원 싸움, 측면 수비 이렇게 많은 역할을 공수양면으로 많이 소화를 했던 역할이었거든요. 그래서 treble 시절의 바르셀로나의 경기를 보면 이 장면처럼 수아레스와 메시는 거의 수비에 가담을 하지 않고 네이마르가 많이 내려와 주면서 기본적으로 라키티치, 부스케츠, 이니에스타, 네이마르까지 네 명의 미드필더 라인, 그리고 그 뒤에 포백, 이렇게 기본적으로 두 줄 수비가 형성되어 있는 전형들이 자주 나왔었고요. 여기서 이제 네이마르가 수비에 가담했다가 공격으로 올라갈 때는 빠르게 공격적으로 올라가서 네이마르, 수아레스, 메시의 공격 라인이 형성될 때가 많았었죠. 그래서 바르셀로나의 축구는 오히려 수비를 하다가도 빠르게 네이마르가 올라와 주면서 메시와 수아레스 이 세 명의 공격수가 패스를 주고받으면서 상대 수비를 무너뜨린다. 이게 핵심이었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라키티치 같은 경우에는 메시가 수비에 가담하지 않을 때 측면으로 내려와서 수비에 가담해주기도 하고, 어쩔 때는 공격할 때 메시보다 더 높게 올라가서 라키티치가 전방으로 침투에 들어가기도 하고요. 그리고 수비할 때는 라키티치가 빠르게 내려와서 부스케츠가 부족한 기동력을 보여줄 때 중원 싸움에도 가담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 그래서 바르셀로나, <clears throat> 그래서 엔리케 감독의 바르셀로나 시절을 보면 기본적으로 바르셀로나가 볼을 점유하는 팀이긴 했지만 여기서 부족한 기동력을 채워주는 선수들의 존재가 아주 중요했고요. 스페인 국가대표팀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스페인 대표팀에서는 선수를 선발할 때부터 볼을 잘 다루는 선수보다 조금 더 기동력 있고 조금 더 많이 뛰어줄 수 있는 선수를 선호하는 경향도 보여줬거든요. 대표적으로 특히나 중원에서 티아고를 월드컵에 데려가지 않는 반면에 가비와 페드리라는 아주 어린 선수들을 월드컵에서 중용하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이것부터 자체가 기본적으로 엔리케 감독이 볼을 점유하는 것을 스페인의 컨셉으로 가져가지만 기본적으로 기동력을 갖춘 선수가 자신의 스쿼드에 더 어울린다 라고 판단을 했던 거고요. 여기에 더해서 좌우 측면에도 빠른 선수들을 배치하는 것을 선호했는데 특히나 이 왼쪽 라인에 원래는 오야르사발이 엔리케 감독이 선호하는 선수였어요. 오야르사발은 아주 직선적이고 빠른 선수죠. 그런데 오야르사발이 십자인대 부상으로 월드컵에 나가지 못하니까 어떤 선수를 뽑았냐? 오른쪽에 이냐키 윌리엄스의 동생이죠. 니코 윌리엄스라는 아주 어리고 직선적인 선수를 뽑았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이제 비아레알의 유망주인 예레미 피노도 실험을 해봤을 때가 있었어요. 그리고 또 어떤 게 있냐? 이 왼쪽 라인에서는 알바가 선발이었고 백업 자원이 원래 가야였거든요. 근데 가야가 부상으로 월드컵에 못 나갔어요. 그러니까 이 가야 대신에 뽑은 선수가 어떤 선수였냐? 당시 바르셀로나에서 알바의 백업 자원으로 활약하던 발데를 선발했고요. 오른쪽 라인에는 카르바할이 부상을 당했을 때 기본적으로 직선적인 선수를 엔리케 감독이 선호하기 때문에 나바스를 실험해 볼 때도 있었습니다. 나바스는 우리가 알다시피 아주 공격적이고 물론 나이가 많지만 아주 직선적인 풀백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엔리케 감독이 뽑는 선수들을 보면 뭐 발데라던가 가비라던가 페드리, 니코 윌리엄스 젊은 선수를 뽑을 때가 많고, 그리고 나바스, 니코 윌리엄스, 발데 혹은 이제 오야르사발처럼 기본적으로 직선적인 선수들을 선호할 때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리고 이렇게 볼을 점유하는 컨셉을 가져가면서 직선적인 선수들과 기동력이 높은 선수들을 선호하는 이유는 기동력이 높은 선수들을 통해서 전방 압박과 볼을 가지고 오는 능력, 이런 것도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볼을 점유하기 위해서 직선적인 선수들을 아주 효과적으로 활용합니다. 그래서 월드컵 당시의 전술을 보면 상대팀들이 당연히 스페인을 만났을 때 아주 수비적으로 경기를 하게 돼요. 근데 여기서 엔리케 감독이 기본적으로 최전방에 아센시오를 배치해서 제로톱을 썼죠. 그래서 아센시오가 내려오면서 페드리, 가비, 부스케츠 이 네 명의 선수가 중원에 오밀조밀하게 모여있는 형태였습니다. 기본적으로 볼 점유를 가져가기 위한 형태죠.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 이렇게 중앙에 많은 선수가 모여있다고 하더라도 상대팀도 중앙에 모여있기 때문에 아무리 스페인이라도 이 공간에서 볼을 점유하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엔리케 감독이 직선적인 선수들을 활용해서 풀백이 올라오거나 아니면 측면 공격수가 측면으로 넓게 움직여주면서 상대 수비를 측면으로 끌어냅니다. 그리고 이렇게 상대 수비가 분산이 됐을 때 중앙에 공간이 발생하면 이 공간을 활용해서 볼을 점유해 나가기 시작하죠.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장면을 보시면 스페인 선수들이 중앙에 엄청나게 모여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근데 여기서 아무래도 상대 수비가 중앙에 쏠려있기 때문에 스페인 국가대표팀은 좌우 측면에 아주 넓게 배치되어 있는 두 명의 선수가 언제나 존재하고 있어요. 이렇게 두 명의 선수가 좌우 측면을 넓게 활용하면 자연스럽게 상대 수비가 좌우로 분산되면서 중앙에 공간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스페인 국가대표팀이 물론 이번 월드컵에서 성적이 안 좋았지만 기본적으로 볼 점유하는 선수들과 직선적인 선수들 간의 공존이 매우 조화롭게 이루어졌던 팀이었거든요. 토트넘에는 조금 더 직선적인 축구에 적합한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엔리케 감독이 볼을 점유하는 선수들을 영입해 왔을 때 영입 자원들과 기존에 있는 선수들의 조화를 꽤나 잘 이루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특히나 손흥민 선수는 엔리케 감독이 아주 좋아하는 유형의 선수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뭐 지난 시즌의 기록만 봐도 손흥민 선수가 프리미어리그 전체에서 스프린트 횟수가 다섯 번째로 많은 선수였거든요. 이 뜻은 그만큼 손흥민 선수가 구십 분 내내 아주 적극적으로 공격과 수비를 왔다 갔다 하면서 상대 수비를 괴롭히고 직선적인 움직임을 많이 가져갔다는 뜻이죠. 그래서 스페인 국가대표팀의 공격 장면을 봐도 직선적인 공격 자원들의 역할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 장면을 보시면요. 이 장면도 측면으로 한 선수가 빠르게 올라가면서 상대의 수비를 측면으로 끌어내고 있죠. 그리고 이때 중앙에서는 어떤 장면이 나오냐? 중앙에 있는 공격수가 또다시 앞으로 뛰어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상대의 미드필더 한 명이 자연스럽게 뛰어나가는 선수를 따라가게 되죠. 이렇게 되면 직선적인 선수 두 명이 수비를 끌고 올라가니까 자연스럽게 이 중간에 공간이 발생해요. 그리고 여기서 측면에서 볼을 받은 선수가 이 비어있는 공간으로 패스를 보내주게 되죠. 그래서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이 장면을 보시면 측면에 있는 선수가 직선적으로 올라오니까 두 명의 수비가 달라붙고 전방으로 뛰어내려가는 선수가 한 명 있으니까 수비수 한 명이 또 직선적으로 뛰어들어가거든요. 이러니까 자연스럽게 중앙에 공간이 생기고요. 그리고 이렇게 측면에서 직선적인 선수들이 수비를 끌어당기면 이때 중앙에서 볼을 받는 선수가 볼을 점유하는데 특화된 선수인 거죠. 그래서 이 중앙 지역으로 패스가 전개되면 중앙에서 볼을 잡는 선수가 기본적으로 창의적인 선수다 보니까 볼을 잡아서 전방으로 직선적인 움직임을 가져가는 선수에게 창의적인 패스를 보내주면서 스페인이 득점을 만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엔리케 감독이 스페인에서 했던 축구도 볼을 점유하는 축구는 기본인데, 그리고 볼을 점유할 때 플레이메이커나 볼을 잘 다루는 선수가 중심이 되어서 플레이를 하는데, 이때 팀의 플레이메이커가 볼을 잡을 수 있는 여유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주변에 직선적인 선수들의 움직임이 매우 중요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만약에 토트넘이 엔리케 감독을 영입한다면 손흥민 선수의 역할도 아주 중요해지겠죠. 엔리케 감독이 아마도 토트넘의 플레이메이커를 영입할 거기 때문에 영입을 했을 때 이 플레이메이커에게 공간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손흥민이 전방으로 침투해 들어가는 플레이를 계속해서 살려줄 거고, 그리고 손흥민의 움직임 때문에 플레이메이커에게 공간이 나면 이때 플레이메이커가 볼을 잡아서 창의적인 패스를 뿌려줄 수가 있고, 그리고 플레이메이커가 패스를 뿌려줄 수 있는 상황이 됐을 때 침투해 들어가는 손흥민 선수에게 좋은 패스를 뿌려주면서 손흥민이 득점으로 마무리하는 이러한 형태가 엔리케 감독이 토트넘으로 왔을 때 나올 수가 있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토트넘의 감독으로 여러 감독의 이름들이 나오고 있는데, 토트넘이 지금 나오고 있는 흐름상 아직 예측할 수는 없지만 투헬, 데제르비, 엔리케 이렇게 최근까지 볼을 점유하는 축구를 했던 감독들이 계속 이름이 나오고 있으니까 토트넘이 다음 감독은 조금 더 볼을 점유하는 감독으로 가고 싶어하는 것 같은데, 이때 엔리케 감독처럼 볼을 점유하는 축구와 직선적인 축구의 약간 중간 지점의 축구를 하는 이런 감독이 온다면 손흥민의 플레이도 살리고 토트넘의 이 체질 개선도 조금 더 자연스럽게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토트넘이 수비적인 축구에서 조금 더 능동적인 축구로 체질 개선을 한다면 엔리케 감독 정도의 프로필은 아주 좋은 선택지가 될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